물다리 건널 거야. 다 신발 써, 신발 써. 딜러도 신발 써. 딜러도 신발 써. Healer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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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써. NE로 건너가. 건너가, 건너가. 빨리 건너가. 빨리 건너가.
왼쪽에 신이라.
디펜팅 지연시켜주고. 제발 healer 뒤에서 좀 내려라. NE로 쭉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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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 East로 쭉 가. 여기서 east로 쭉 갈 거야. East로 쭉 가. 우리 east로 쭉 가. East로 쭉 가. 일단 건너봐. 일단 건너봐.
오른쪽으로 쭉 가.
Regroup 안 됐어. 제발 좀 잘 걸어봐. 우리 짧게 지금 3, 2, 1. Inside, inside 짧게, inside 짧게, inside 짧게. 이렇게 죽여, 이렇게 죽여. 오케이. East로 쭉 가. East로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East로 가, east로.
East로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옵차 키고 음식 먹고 옵차 키고 계속 지원 좀 해줘. East로 계속 가줘. 짜몽 좀 살려봐. 짜몽 좀 해줘봐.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E로 SE로 SE로. 여기서 싸. East로 그냥 쭉 갈 거야. East로 쭉 갈 거야. East로 계속 갈 거야. SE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South west로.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빙글빙글 돌아. 할카스 빨리 와. 할카스 빨리 와. 할카스 빨리 와. 빨리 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거 cool 다 돌리고 갈게. Cool 다. 이거 inside QNW 쳐. Inside QNW 치고. 우리 NE로 짧게 지금 5 4 3 2 1. NE로 짧게. NE로 짧게. NE로 짧게. NE로 짧게. Nice nice nice. West로 쭉 가. West로 쭉 가. West로 쭉 가. West로 쭉 가. 이거 안쪽에 있는 애들 위주로 밀어줘야 돼. 안쪽에 있는 애들 위주로 밀어줘야 돼. 우리 디펜 탱커들 안쪽에 있는 거 West 쭉 가.
Healer들 더 빨리 빼고 디펜탱 살리느라고 지연되지 마요.
West west 쭉 가. West 쭉 가.
그냥 버려. 디펜탱이 못 오면.
저거 저거 Heron Spear 죽여. 저런 거 그냥 QW로 존나 쳐. 님들 딜러들 저런 거 달려가서 QW로 존나 쳐. 저런 새끼들 개심한 새끼들이야. 그냥.
대엄님 더 빠져야 돼, 왼쪽으로.
예. 근데 우리 inside 이거 헤론한테 지금 3 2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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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반반반반반 defense defense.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North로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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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시해. 얘네들한테 안 쓸 거야. 얘네들한테 안 쓸 거야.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쭉 빼, 쭉 빼, 쭉 빼. 애들 쭉 빼. 애들 쭉 빼. 애들 쭉 빼. 딜러 정신 차려. 제발 딜러 어디 있어?
할카스 알아서 살아. 나 care 못 해준다.
Ping으로 와. Ping으로 와. Ping으로 와. 저 아래쪽에 딜러 한 명 누구야? 튕긴 거야?
아, 할카스, 할카스. 그냥 버려, 버려.
아, 써니 왜 저러냐 진짜. 정신 아까 빠져버릴 것 같네. South로 오세요. South로. West로 짧게 지금 5 4 3 2 1. West로 짧게. 오케이. 이거 죽여. 이거 크레이지 이 새끼 죽여. 크레이지 이 새끼 죽여. 이 새끼가 저기야. 이 새끼 크레이지 죽여. SE로 빠지는 크레이지 이거 죽여. 이거 죽여. 이거 빨리 죽여. 크레이지.
시네이랑 싸운다. 크레이지 디격하고 크레이지 뭐지 시네이랑 싸워?
어, 알아. 알고 있어. 나도 알고 있으니까 이거 죽이라고.
크레이지 죽여. 괜찮아, 괜찮아.
이거 죽여. Purge 좀 해줘.
죽여, 죽여, 죽여. 크레이지 죽여.
라커 써줘. 라커 써줘. 라커 써줘. 제발 purge 좀 해줘. 오케이 오케이.
됐어, nice. 죽었어, 죽었어. 개새끼.
East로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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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트린 어디 있어? 아직 아직. 이거 무시해. 이거 무시해. 이거 무시해. 우리 앞에 짧게 지금 5 4 3 2 1. 앞에 짧게 앞에 짧게 앞에 짧게. 내가 끈 거. 내가 끈 거. 그 엔더로터 엔더로터 엔더로 턴 턴 턴 턴. 딜 존나 느리다. 우리 엔더로 턴 엔더로 턴 엔더로 턴. 디펜탱만 맞아. 딜러들 그냥 빨리 빠져. 박연이 빨리 빠져. NW로 계속 가. NW로 계속 가. NW로 계속 가. NW로 계속 가요. NW로 계속 가요. 딜러들 더 빨리 와. 딜러 더 빨리 와. 탱커도 빨리 땡겨. 탱커도 빨리 땡겨. 캐트님 어딨어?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어, 앞에 아까 그냥 알아서 살아와.
페이크, 페이크.
어, 빨리 살아와. 그냥 빨리 빠져.
얘네 턴은 안 빠짐.
어, 턴 안 빠졌어. 페이크만 썼어. 얘네.
알았으니까 빨리 와.
퍼마 인게이지 조심. 퍼마 인게이지 조심.
알았으니까 빨리 와. 알았으니까 빨리 와.
얘 턴 빠졌다.
에, 빨리 와. 그냥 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턴 안 볼 거야. 턴 안 볼 거야. 지훈님은 포기한 거야?
얘네 SE로 가고 있어 지금. SE로 가고 있어 계속.
섹시한 지우님 빨리 와요 리기어.
어. 크레이지 딕 애들 다시 온다.
어. 크레이지 딕 우리 쪽으로 온다.
리기어에서 north로만 나오면 돼. East로 쭉 가, east로 쭉 가. 우리 아직 아직 아직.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시네이라 아마 east 쪽에 있을 수도.
East 쭉 와, east 쭉. 그러니까 defending 5명이면은 이렇게 못 따라오는 게 정상인 님들.
내가 말 타고 볼게.
상황 좀 봐줘 말 타고. 그냥 샤넬이 봐주세요.
어.
다른 사람 다 보지 마. 그냥 답답해 미쳐버리겠어. 그냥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나 오른쪽에 없어.
West 시네리아?
시네이라 west에서 밑으로 내려가고 있고 엉덩이 우리 쪽이고.
네. 오케이.
얘네 옵차 켰다. 시네이라 얘네 다른 애들이랑 싸우나 보다. 근데 다른 애들 체크가 안 돼요 누군지.
South로 오세요. South로. 아, north.
시네이라 지금
이분씨 그냥 노스로 나오면 돼.
North로 turn, north로 turn.
오른쪽으로 뛰는 중 시네이라.
아, north로 turn. 싸우는 거 아닌 것 같은데? North로 와.
그러니까
저거 자네블락이잖아. North로 와, north로 와. 님들 north로 와.
우리 쪽으로 간다. 빼야 돼. 우리 쪽으로 간다 시네이라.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샤넬 물리면 안 돼. East로 쭉 오세요.
나 안 물려 안 물려.
East로 쭉 오세요. East로 쭉 오세요.
시네이라 디마했어. 시네이라 디마했어.
어디서?
그 물다리 쪽에서.
물다리 그냥 건너는 중 시네이라.
몇 명 맞췄어.
East 쭉, east 쭉 와, east로 쭉 와, east로 쭉 와. 에서 west로 turn, west로 turn, north west로 turn, north로 turn, north로.
몇 명 mount 몇 명 mount 했어. 몇 명 mount.
이거 양각이다 우리.
North로, north로. North로 와. 알았어. North로 와, north로 와. 지훈아, 마을 한 칸도 못 오냐? 그게 그 정도 지능 안 돼? S로 와.
돈이 없지 돈이.
여기서 퍼져, 여기서 spread. 우리 defending 앞으로 보내고 갈게. 오케이. West로 와, 여기서 west. 지훈이 무기 뭐였죠? 임페르나. Carving stack.
시네이라 위에서 내려온다.
아, S로, S로 turn.
시네이라 우리 위.
우리 north로 지금 짧고 5, 4, 3, 2, 2 앞에 짧게, 앞에 짧게. 그냥 디펜스 하면서, 디펜스 가면서, 디펜스 가면서. 그리고 그냥 밀어, 그리고 밀어, 그리고 밀어, 그리고 밀어, 그리고 밀어, 그리고 밀어. 그냥 퍼져서 밀어, 퍼져서 밀어, 퍼져서 밀어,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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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하면서, 디펜스 하면서. 퍼져서 밀어, 퍼져서 브롤, 퍼져서 브롤. NE로 그냥 full push, NE로 full push, NE로 full push, NE로 full push, north full push, north full push, north full push, south로 full push, south로 push, south로 push, west 쪽으로 push, west 쪽으로, west 쪽으로, west 쪽으로, west 쪽으로, west 쪽으로, west 쪽으로. 오케이. 이거 실패했어. S로 가, S로 가, S로 가, S로 가. 근데 S로, S로 거리 벌려줘.
오른쪽 밑.
거리 벌려줘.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아직, 아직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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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정 먹고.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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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턴 안 볼 거야. West로 계속 가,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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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우리 west로 짧게 지금 5, 4, 3, 2, 1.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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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래 씨, 님들 east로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S로 물다리 건너가, 물다리 건너, 물다리 건너. S로 계속. 오케이, NW 살짝 걸어.
네, NW로 빠져.
디펜탱만 들어가. 생존 있는 사람들만 들어가. 생존기 있는 사람들만 들어가.
크레이지가 어나더.
생존기 있는 사람들만 들어가. 생존기 있는 사람들만 들어가. 생존기 있는 사람들만 들어가. 생존기 있는 사람들만 들어가. 아직 아직 디펜스 준비.
얘네 another.
퍼져. S로 턴, S로 턴, S로 턴, S로 턴, S로 턴, S로 턴. 왕관 찾아. 왕관 보이는 곳까지 와. 왕관 보이는 곳까지 와. 우리, 오케이, 우리 west로 짧게 지금 5 4 3 2 1. 크레이지 이 새끼 죽여. 크레이지 죽여. 크레이지 죽여. 크레이지 죽여. 크레이지 죽여 죽여. 이거 크레이지 끝까지 붙여. 근데 크레이지 죽여.
씨발 새끼.
크레이지 죽여야 돼. 안쪽에는 크레이지 죽여야 돼. 안쪽에는 크레이지 납치해. 프라이머 납치해. 프라이머 납치해. 아, 님들 노스 쪽으로 와. 노스 쪽으로 와. 노스 쪽에 있는 거 안쪽에 크레이지 죽여야 돼. 크레이지만 죽여. 크레이지, 크레이지, 크레이지. 오케이, 크레이지. 사우스 쪽, 사우스 쪽 크레이지. 이거 QW 쳐. QW 쳐. 이거 무시하고 QW 쳐.
저거 페이크다. 무조건 페이크다 그냥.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우리 사우스로 짧게 지금 5 4 3 2 1. 사우스로. 아, 오케이, 오케이. 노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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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턴. 위에 있는 사람 저거 죽였어요? 마무리했어?
네, 죽였어요.
네네네네. 예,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야, 쟤는 왔구나. 샤넬 살 수 있어? 왜 피하고
아니 괜찮아.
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East로 죽어, east로 죽어, east로 죽어. 우리 north로. 아, 이거 S로, S로. 물다리, 이거 물다리 벽에 붙고 빙글빙글 돌게요. EP 딜 세긴 하다.
어.
데미지 세네 진짜.
우리 east로 턴, east로 턴. 우리 north로 지금 5, 4, 4, 2, 1. 홀씨 이렇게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오케이. 아, 됐다.
오케이, west로 가. 그대로 west로 질러, west로 질러, 그대로 west로 질러, west로 full push. 근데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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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선거죠, west로 선거죠.
West west.
아, 우리 inside astral 있다. Looting 언제까지 하는 거야? 미쳤어? West로 와, 빨리 앞에 살려줘. 아니 씨발.
물렸다. 다 물렸다. 다 물렸어 뒤에 거의.
아, 진짜 정신 쳐돌아버릴 것 같네. 진짜. West로 계속 와요. West로 계속 와요. 아,
아무도 안 죽었어, 아무도.
쟤네 턴 썼어.
Inside 계속 막아줘. Inside 계속 막아줘. Inside 계속 막아줘. 계속 와, 계속 와. Northwest 계속 와. Northwest 계속 와. Northwest 계속 와. Northwest 계속 와. 우리 east로 짧게 턴. East로 짧게 지금 5 4 3 2 1. East로 짧게, east로 짧게, east로 짧게, east로 짧게, east로 짧게. 오케이, 바로 왜 사우로 가, 사우로 가, 사우로 가. 물다리 건너, 물다리 건너. Looting 쳐하지 마 진짜 병신처럼. 본대 유지력 지금 엄청났잖아. 주디 깔아줘 서포터들.
어, 나 유지력 죽겠어 지금.
빨리 south로 와, 빨리 south로 와, 빨리. 이거 마을 한 칸이라서 다른 팀 오면 답 없어. 그 앞에 croa님 살릴 수 있으면 살려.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Healer들은 앞에 살리고 딜러들은 계속 빼. 응. 방금 진짜 좆될 뻔했어요, 님들.
와. 근데 아스트랄 존나 세다.
West로 오세요, west로, west로.
저 쓰자.
진짜 장난치고 좆될 뻔했어요, 진짜로. North로 와봐. North로 신발 써 지금 5 4 3 2 1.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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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한 명 죽여. 오케이, east로 밀어, east로 밀어. East로 밀어, east로 밀어, east로 밀어, east로 밀어. 크레이지 저거 죽여. 크레이지 저 새끼 astral 죽여. 크레이지 저거 astral 죽여. SE 쪽에 있는 astral. SE 있는 크레이지 죽여. 더 센 그룹 죽여. 저거 SE 디펜탱 얼른 가서 빨리 막아봐, 크레이지. 오케이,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이거 크레이지 죽여. 이거 노스에 있는 거 astral nice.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디펜스 준비하고, 디펜스 준비하고. S로 계속, S로 계속. 지금 5 4 3 2 1. S로, S로, S로.
와, 근데 진짜 존나 충격이야. 이 지금 looting해 지금.
전 looting한 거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근데 여기 2mm 있다. 이거 여기 시체 2mm 있다. 이것도 looting해줘.
아. 음.
이 새끼들 밤이다 밤. 씨발.
여기 아직 인벤에 1mm 있어.
아.
<laughs> 이 아 존나 웃기네.
아, 저거 죽이자. West 지금 5, 4, 3, 2, 1. 이거 죽여 죽여.
이게 좀 맛있게 먹었던데 보면.
내가 오늘 ping이 300이라서 call을 잘 못해.
오케이.
지금 ping이 지금 300으로 게임하고 있어.
음. 아.